새벽 1시, 새벽 4시, 지금은 7시 반인데 유축을 하고 있습니다. 아직 그렇게 많이 안 나오지만 3시간에 한두 번씩 해야 이제 젖도 많이 나오고 젖몸살도 예방할 수 있고 아직 상처도 아프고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힘들지만 쑥쑥이를 위해. 좀 어쩔 들 수 있어.
안 먹고 싶어. 그러니까
쑥쑥이가 왜 이렇게 잠이 많을까?
그러니까 해. 많이 해.
얼굴 한 방.
오랜만에 하는
그러게.
불편하세요?
으아.
반대쪽 볼게요.
1시간 정도 낮잠 자고 깨니까 바로 저녁이 나왔습니다. 열째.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쑥쑥이 배꼽이 떨어졌습니다.
어떻게 보는 거야?
그냥
으! 아, 여기가 붙어있던 데인가 보다, 배꼽에. 대박.
뭐.
오늘은 쑥쑥이를 집에 데려가는 날인데 긴장됩니다. 이제 퇴원까지 3시간 남았어요. 오늘부터 집에서 다 해야 되니까 아예 새로운 생활이 시작되는. 임신했을 때는 뭐 배에 아기가 있었지만 그냥 카페 가고 산책하고 그랬으니까. 납작해진 거의 조금 조금 나왔어요.
조금
안녕, 왕.
애 낳고 집에 갑니다. 바람이 차요. 3주 만에 겨울이 돼버렸어.
우리나라도 싱크대에서 시키더라고.
집에 왔습니다.
아, 사진하고,
달라요?
응. 아니, 이제 사진이 좀 통통하게 나와. 이런 거 애들 막 저기 할 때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.
네.
항상 잘 봐야 돼.
집에 왔습니다. 어색하지? 여기 어디야? 집이지롱.
뽀뽀뽀뽀. 응. 오. 뭐가 불편한 거야?
졸린 건가? 너무 더워?
아, 시원해.
응. 大丈夫だよ.
오, 뽀뽀.
왜 우는지 모르겠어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왜 울어요, 쑥쑥이?
응.
좋아? 왜 울까?
네, 알았어.
응, 야, 그래.
음. 음.
아이고. 양쪽 20분, 아니 15분씩 먹이고 분유를 20ml 추가하고 잠들었는데 침대에 눕히니까 우네요.
목욕시키고 갑자기 잤습니다. 목욕은 엄청 많이 울었어요.
복숭아만 먹고 싶은데? 이거
괜찮아, 괜찮아. 모스케. 쑥쑥아, 자야지.
불량식품 냄새나.
어머니가 미역국을 <clears throat> 끓여서 가져다 주셨습니다. 맛있어요.